세상에 가득한 소리가 내게 갈 수 없단 말하고 끝을 알 수 없는 어둠에 내 맘 흔들려도 반복된 수많은 실수가 나를 주저하게 만들고 감당하지 못할 두려움이 내 맘을 꺾어도 세상의 소리에 흔들릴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메마른 내 삶에 부으신 사랑 내 안에 머금고 나의 실패 속에 넘어질 때도 순종하며 가네. 그의 길 위에 부르신 그곳에 온 맘을 두어 걸어가네. 맡기신 그 길을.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 뽑은 땅의 남쪽으로는 에돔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 광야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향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랍빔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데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헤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돌이켜 갈가에 이르고 거기서 아스몬에 이르러 애굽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 벳호글라로 올라가서 벳아라바 북쪽을 지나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에서부터 드빌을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 강 남쪽에 있는 아둠빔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세메스 물들을 지나 엔로겔에 이르며 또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예루살렘 남쪽 어귀에 이르며 또 힌놈의 골짜기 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르바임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 이 산 꼭대기에서부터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럇 여아림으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세일산에 이르러 여아림 산 곧 그살론 곁 북쪽에 이르고 또 벧세메스로 내려가서 딤나를 지나고 또 에그론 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식그론으로 접어들어 바알라산을 지나고 얍느엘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 배송 말씀은 오늘 내가 밟는 모든 땅을 거룩하게입니다. 오늘 본문 여호수아 15장은 우리에게 매우 생소한 지명들로 이어집니다. 유다 자손들에게 이 지명들은 단순히 땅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400년의 노예 생활과 40년의 광야 생활 끝에 마침내 내 소유가 된 내 땅이었습니다. 본문 1절부터 12절은 유다 지파가 제비를 뽑아 얻은 땅의 동서남북의 경계를 자로 잰 듯이 정확하게 기록합니다. 동쪽으로는 사해의 끝부터 서쪽으로는 지중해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매우 구체적인 지명을 들어 경계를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경계를 정해주셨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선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겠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 선 안의 통치를 우리에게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영역, 세밀한 영역까지 정해주신 것은 그것까지도 세심하게 돌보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유다 지파에게 이 경계는 단순히 여기까지 내 땅이다 라는 권리 주장의 선이 아니었습니다. 주어진 경계 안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편안함과 풍성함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남쪽 경계는 매우 척박한 땅이었기에 비가 내리기만을 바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기도 했고, 여전히 남아있는 여부스 족속과 같은 대적들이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수많은 우상들을 제거해야 했고, 가나안 거민들을 철저히 제거해야만 했습니다. 가장 넓고 가장 중요한 경계들을 맡았기에 이 경계선들을 지키며 다른 지파들도 보호해야만 하는 방패막이로서의 역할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경계를 지킨다는 것은 그 땅을 거룩하게 일구라는 뜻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그어주신 경계가 있습니다. 가정, 직장, 학교, 공동체가 바로 내게 속한 나의 경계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경계들도 크고 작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주권으로 허락하신 경계이기에 세심하게 보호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으신 선이기에 그 땅을 정복할 힘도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비록 경계 안에 여전히 대적이 남아있고 지형이 험할지라도 이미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과연 내게 주신 이 경계 안에서 내가 감당해야 하는 영적 책임은 무엇인지, 내가 구해야 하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지, 내가 물리쳐야 하는 대적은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고 구할 수 있으며 우리가 밟는 모든 척박한 경계는 하나님의 세밀한 보호 아래 가장 풍요로운 약속의 땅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속한 모든 경계 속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실천입니다. 내게 주어진 영역 중 내가 오늘 거룩하게 일궈야 하는 땅은 무엇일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게도 주님의 주권으로 경계를 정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경계들 가운데 세심하고 세밀하게 일하여 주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남쪽 경계와 같은 척박한 땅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은혜로 적셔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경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만군의 여호와와 함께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경계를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주님께 받은 만큼 순종의 책임을 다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더큰은혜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우들을 위해서, 암과 질고로 투병 중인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과 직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방문 중이신 새가족들을 기억하며 기도해 주시고 중고청 커먼하우스 준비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모든 것이 원만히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Mission Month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만 선교팀이 남은 일정 잘 마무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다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돌아오는 주일부터 시작되는 국내 순교지, 선교지 탐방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뿌려진 선교사님들의 헌신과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경험하는 믿음의 여정이 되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